합천 모토라드에 놀러간 영상, 밥 먹고 진주에서 합천 모토라드 가서 논 영상, 지금까지 달린 적산거리 정리, 일반유와 고급유 이야기 등등. 안녕하세요, 바린이입니다. 오늘은 야마하의 알쓰리를 타고 경상남도 진주시 호탄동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알쓰리가 드디어 길들이기 천 킬로미터를 충족을 해서 진주 야마하점에서 엔진 오일을 드디어 새걸로 이제 갈고 나오는 길에 우연히 또 연락이 닿아가지고 커뮤니티 분과 여기서 식사를 같이 하기로 했어요. 저도 진주에서 십 년 정도 예전에 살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는 학생이라서 뭐 돈도 없고 하니까 거의 안 돌아다녔어 가지고 가좌동이랑 추전동 외에는 거의 지리를 지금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중식루라고 하는 곳에서 비빔 짬뽕이란 걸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딘지 잘 모르겠어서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같은 커뮤니티라는 센짱이라고 하는 분과 식사도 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합천 모토라드로도 이동을 해서 비엠더블유의 오토바이 시승도 해보고 다른 커뮤니티 분들도 만나고 놀 생각이에요. 비엠더블유 오토바이 시승은 지금 네이버에서 비엠더블유 모토라드 검색을 치면 이벤트란에서 관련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십일월 합천 라이딩 라운지에서 지에스류 오토바이를 시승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근데 이거 제가 피해자가 저처럼 또 나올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 막상 가보니까 안 하고 있더라고요. 황당하죠. 홈페이지에는 떡하니 한다고 적혀 있는데 멀리서 막상 와가지고 이렇게 여쭈어보니까 관련 내용을 잘 아시는 분도 안 계시고 지금은 안 하고 있다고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어찌된 영문인가 싶어가지고 합천 모토라드 옆 편의점에 가가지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잘 모르고 옆집 사장님이 하고 있는 건데 지금 해외여행을 가서 안 계신다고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참 황당하더라고요. 인스타에도 공지를 했고 홈페이지에도 한다고 막 적어 올려놓고는 막상 타러 가보니까 오토바이도 두 대밖에 없고 사장님은 해외여행 가시고 어때요? 인스타에서 이거 광고 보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운영을 이렇게 하시는 게 맞는지 저는 의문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그냥 가시면은 못 탈 수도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미리 전화해서 물어보고 시승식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믿고 갔다가 낭패를 좀 봤네요.
진주 중식루에서 맛있다고 은근 소문이 난 비빔 짬뽕과 탕수육을 얻어먹었습니다. <laughs> 센장님께 말도 안 하시고 계산을 해주셔서 제가 얻어먹었네요. 커피는 오늘 제가 샀는데 다음에는 밥도 제가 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번에 진주 야마하 사장님께서 주신 고프로 파이브로 열심히 실내에서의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는 편인데, 고프로를 키면은 삐비빅 하고 촬영음이 나는 게 좀 커서 왠지 이게 좀 부끄러워가지고 밥만 대충 찍고 열심히 먹었네요. 센장님은 비엠더블유의 스천 알알을 타시는데 참 부럽습니다. 저게 시속 삼백 이상까지 속도가 나온다고 하던데 디자인도 멋있죠. 저거 한번 앉아봤는데 다리가 짧아서 발이 <laughs> 잘 안 닿더라고요. 저게 시트고가 한 팔백사십인가 된다고 하는데 키가 작아서 크게 그동안은 불편함이 없는 삶이었는데 요즘은 오토바이를 타니까 다리가 안 닿아서 못 타는 오토바이들이 자꾸 생기니까 참 아쉬운 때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알쓰리를 타다가도 가끔 불편할 때면 도로변에 연석을 밟고 서서 핸드폰을 보거나 가방을 열고 배터리를 교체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이 도로 연석만큼만 키가 더 컸어도 이렇게 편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많이 들더라고요. 자, 여기까지는 센장님이 로드를 서셨고 여기부터는 제가 오토바이가 조금 더 느린 편이니까 제가 앞서서 천천히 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오토바이가 빠른 리터급 타시는 분이 앞쪽에서 가시면 순식간에 시속 백, 백이십을 넘어서고 말기 때문에 쿼터급 타시는 분이 잘 따라오는지 계속 체크를 하고 신경을 써야 하는데, 쿼터급 혹은 좀 더 느리신 분이 선두에 서서 달리시면 좀 빠른 분이 뒤에 따라오시면서 그 속도에 맞춰서 보조를 맞춰가며 달리면 되니까 같이 다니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런데 저는 며칠 전에 할리마차라는 이벤트에 가서 오버리터급인 팻보이 등을 타봤기 때문에 리터급이 얼마나 출력이 세고 힘이 남아도는지 잘 알잖아요. 그래서 따라오시다가 힘드시면 먼저 가시라고 미리 얘기를 해 두었습니다. 같이 바리를 좀 다니더라도 억지로 상대에 맞춰주려고 좀 쏘고 싶은데 못 쏘고 황금 같은 주말 바리 시간에 남들 속도에 맞춰서 하루 종일 천천히 다니면서 고통을 받는 것보다는 좀 같이 다니다가 쏘고 싶을 때는 먼저 가시게 해드리는 게 오히려 서로에게 좋죠. 자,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올해 지금까지 얼마나 오토바이를 탔는지 중간 결산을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는 많이 탈 때는 한 달에 삼천이백 킬로미터를 탔었고 또 못 탈 때도 이천육백 킬로미터 이상은 탔었는데 올해는 알쓰리를 현재까지 천이백삼십 킬로미터를 탔고요.
로엔필드의 스크램 사일일을 올해 들어서 팔천육백삼십사 킬로미터를 탔고요. 아쉽게도 스크램은 얼마 전에 상구보리님께 중고로 팔았죠. 스크램 거기서는 잘 지내고 있니? 인터셉터는 오천이백구십사 킬로미터를 고작 탔더라고요. 올해. 올해는 스크램 사일일이랑 알쓰리를 타느라고 인터셉터를 좀 소홀히 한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안해 인터셉터. 물론 연초에는 메테오 삼오공을 탔다가 팔았기 때문에 그 자료는 날라가서 뺀 거긴 한데 그거를 감안해도 올해는 영 적게 탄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정말 많이 탔는데 갈수록 열정이 떨어지는지 어째서인지 점점 적산거리가 조금씩 짧아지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뭐 어떤 분도 그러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막 일 년에 삼만 킬로도 타고 다니고 그랬는데 지금은 일 년에 삼천 킬로도 타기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도 본 적이 있어요. 어이구야, 빨간불인데도 이 큰 교차로에서 신호를 쬐고 그냥 달려버리시네요. 참 저런 거 보면 같은 이륜차 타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머쓱하더라고요, 저는. 아무튼 원래 이야기로 돌아가서 따지고 보면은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좀 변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잠깐은 재미가 있으니까 억지로라도 시간을 내고 잠자는 시간을 쪼개고 일하는 시간에 틈이 생기면은 타고 나오고 그러는데, 이제는 일할 때는 눈치가 보이니까 안 타고, 잠은 또 충분히 자야 하니까 못 타고, 눈 오면 미끄러우니까 위험해서 못 타고, 비 오면 또 못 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타는 시간이 줄더라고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사서 막상 타려고 보면 탈 수 있는 시간이 의외로 많이 적은 것 같아요. 비 오면 비 와서 못 타고, 이러면 이제 장마철이나 태풍 올라오면 거의 뭐 못 타고 세워두죠. 겨울에는 추워서 못 타고, 영하 막 기온이 마이너스 몇 도로 내려가면 어우 추워서 타는 게 고통이죠. 열선 조끼 입고 가죽 잠바 입고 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솔직히 추우면 나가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예전에는 비가 와도 타고 추워도 옷 세 겹씩 입고 타고 그랬는데 지금은 열정이 약간 식었는지 몇 번 식겁을 해봐서 그런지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예전에는 한 달에 한 삼천 킬로미터 이렇게 탔다면 지금은 천오백, 천이백 정도 타는 것 같아요. 특히 제가 함양에서 일을 할 때는 따로 떨어져 살아가지고 퇴근만 하면 밥도 안 먹고 장비 챙겨 입고 바로 오토바이 타고 함양에서 진주까지 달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 적산거리가 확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때는 밤마다 바리를 다니니까 밤에 벌레가 시골은 많거든요. 정말 벌레가 헬멧에서 비린내가 날 정도로 많이 달라붙어서 죽었는데 올해는 밤바리 자체를 거의 못하다 보니까 그런 경험이 없는 것 같네요.
참 그때는 밤에 벌레를 안 맞으면서도 쾌적하게 라이딩을 하고 싶은 마음에 윈드스크린을 크게 달아도 별로 티가 안 나는 피씨엑스나 포르자, 메테오, 브이스트롬 이런 애들 막 고민하면서 생각을 하곤 했는데 지금은 벌레가 많으면 아예 안 나갑니다. 이게 열정이 식은 건지 아니면 지능이 올라가서 <laughs> 현명해진 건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하는 오토바이 커뮤니티에서는 오토바이를 접으면 바이크를 접는다고 바접했다고 말하는데 바접하면 지능이 상승했다고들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합니다. 왜 지능이 올라갔다고 표현을 하냐면 오토바이 타면은 비 맞죠, 벌레 맞죠, 돌빵 맞죠, 눈 맞죠, 위험하죠, 춥죠, 덥죠, 차라는 에어컨 히터 나오고 좋은 탈 것이 있는데 굳이 오토바이를 타는 게 자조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지능이 낮아서 그렇다 뭐 그런 식으로 농담 삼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누가 바접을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이제 농담으로 지능이 상승했네, 축하한다, 사고 나지 말고 너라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라 뭐 그런 이야기를 뭐 장난 삼아서 축하 삼아서 얘기해주곤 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는 커뮤니티에서는 바접을 한다고 성대하게 발표하고 축하를 받으면서 떠난 사람들도 한 몇 달 지나면 또 야! 요즘에는 어떤 오토바이가 재밌냐? 하면서 오토바이를 고른다고 막 글을 쓰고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장난으로 한 번도 안 탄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타본 사람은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보고 있으면 진짜로 바접했다가도 그립고 생각이 나고 해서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이 은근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정말 엄청난 게임돌이었고 게임 하나 던져주면 하루 종일도 갖고 놀았는데 오토바이를 타고 나서부터는 게임을 해도 영 예전보다 재미가 없더라고요. 사실 따지고 보면 게임만큼 좋은 취미가 없거든요. 뭐 죽을 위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게임만 몇만 원 주고 사면은 몇 달 갖고 놀죠. 유지 비용도 따로 안 들고 몇 년에 한 번 컴퓨터만 이백 정도 들여서 바꿔주면 되니까 진짜 이만한 가성비 취미가 없는데, 제가 오토바이를 타다가 하루는 밖에 나가기가 좀 힘들어서 여름에 오랜만에 컴퓨터를 켜고 게임을 하는데 영 재미가 없더라고요. 이게 진짜 오토바이 타면서 느낀 도파민에 뇌가 절여져 가지고 이제 게임은 충족이 안 되게 되었나 싶을 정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워낙 엄청난 겜돌이었기 때문에 이게 인정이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 뒤에도 사람들이 재미있다고 난리치는 게임들을 제가 많이 사서 해봤거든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헬다이버즈 투, 레디 오어 낫 등등을 해봤는데 이상하게 다 재미가 없더라고요.
지금은 아예 그냥 게임이 더 이상 재미가 없다는 걸 인정을 하고 게임을 사는 거를 아예 멈춰버렸습니다. 돈 낭비밖에 안 돼가지고. 참 오토바이를 타면서 게임이 노잼이 되어버리는 이런 부작용이 있을 줄은 저는 정말로 생각도 못했습니다. 암튼 슬픕니다. 정말 한때는 게임만 있으면 다른 거는 없어도 혼자 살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제가 엄청난 겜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재미가 확 식더라고요. 제 인생의 제일 큰 꿀잼 요소가 확 사라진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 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합천 모토라드에 지금 다 와가네요. 센짱님은 먼저 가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제 뒤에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의리 있으시죠? 오늘 여기에 커뮤니티 분들이 많이 놀러 오셨습니다. 귤곰님, 감송님, 의학너주금님, 흑토끼님, 인세인보이님, 로폭도님, 보응님 등 많이 와주셨고 참 재밌게 놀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기다리다 목이 빠졌어.
아, <laughs> 죄송해요.
도대체 우리 스파인장 언제 오시냐고.
아, 죄송해요. 밥 먹고 온다고.
아.
<laughs> 아.
뭐 이런 데서 모이면 이제 수다 떨고 놀죠. 저는 수다 떨고 노는 걸 예전에는 즐기는 성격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참 신기하게도 오토바이 타고 모토라드에 자꾸 가다 보니까 오토바이 앞에서 즐겁게 수다를 떠는 제가 있더라고요. 이건 로얄엔필드 갤러리, 바이크 갤러리에서도 활동하시는 인세인보이님의 인터셉터인데 참 이쁘죠. 아사히 스크린에 씨씨바까지 아주 좋습니다. 일부러 부산에서 여기까지 다녀가셨는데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유 다음번에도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는 커뮤니티가 나름 제 스타일에는 잘 맞는 것 같아요. 동호회는 소속감이 너무 강하고 좀 규율이 있고 강제하는 분위기가 있죠. 막 나이라든지 이름이라든지 다 까고. 근데 여기 커뮤니티는 그냥 하다가 어? 저기서 애들 모이네? 하면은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말고, 가서도 같이 놀다가 집에 가고 싶으면 그냥 인사하고 집에 와버리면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 하다가 웃기다. 여기 오토바이 타다가 영상이든 사진이든 이쪽으로 빠지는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많이 프리하죠. 단톡방이니 밴드니 뭐 그런 것도 없고, 커뮤니티 하는 사람들이 만들고 싶으면 자기들끼리 만들고 뭐 해체하고 싶으면 해체하고 거기에 들어가야 하는 강제성도 없고 그렇습니다. 이분은 귤곰님과 의학님인데 오늘도 합천 모토라드에 출사를 나오셔서 사진을 멋지게 찍어주셨습니다.
어, 오늘 그러고 보니까 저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패닝샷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해요. 귤곰님께서 열심히 사진을 찍고 계시죠. 출사해서 찍은 사진은 바이크 갤러리와 바튜메에 올리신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멀리 부산에서부터 오신 인세인보이님이 가야 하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먼저 일찍 출발을 하셨습니다. 로얄엔필드를 타는 몇 안되는 동지분이셔서 참 만나서 반가웠는데 정작 얘기를 많이 나누지 못해서 아쉽네요. 그리고 오늘 인셉 타고 가면 좋았을 텐데 길들이기 끝나고 엔진 오일 교체한다고 알쓰리 타고 가서 뭔가 죄송했습니다. 다음에도 또 봬요. 또 시간이 지나서 의학 너주금님도 집으로 떠나셨습니다. 항상 좋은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타나를 신차로 내려서 무려 칠만 킬로미터 넘게 타고 계시는 의학님, 항상 감사합니다. 오늘 쏠바리로 참석해주신 흑도끼님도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엔진 소리가 뭔가 예전보다 커진 것 같은 것이야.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진주에서부터 어울려주신 스천 알알의 센짱님도 집으로 출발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밥 살게요. 이번에는 야마하의 볼트를 사신 보홍이님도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시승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볼트 재밌었어요. 그리고 오늘 사진 촬영하시느라 고생하신 귤곰님과 감송님도 돌아가셨습니다. 잘 가세요. 자, 마지막으로 지티 타시는 러폭도님입니다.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어휴, 생각보다 많이 오셨네요. 자, 이렇게 저는 오늘 즐거운 합천 모토라드 바리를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좀 분위기가 다르게 모임을 다루는 영상이 되어버렸죠. 좀 저도 영상 만들면서 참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도 좀 들었네요. 참 저도 예전에는 이런 모임에 나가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 했었고 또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되게 재밌게 다니고 있으니까 어찌 보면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이런 자리에 나와서 앉아가지고 오토바이는 안 타고 하루 종일 수다 떨고 이런 걸 되게 안 좋게 생각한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런 자리에 나와서 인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또 무엇보다 좋은 게 다른 분들 오토바이를 만져보고 앉아보고 운이 좋으면 허락하에 시승도 해볼 수 있거든요. 오늘도 사실 아까 야마하의 볼트를 시승해보라고 허락해 주셔서 감히 한번 타봤는데 참 새로운 경험이고 너무 즐겁더라고요. 다른 분들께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참 시승해보고 새로운 걸 타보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깔면 어쩌나 걱정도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막 시승식만 되면 다니면서 이래저래 많이 타보는 것 같습니다.
따지고 보면 사실 오늘도 비엠더블유의 지에스류들을 시승식 한다고 해서 왔었던 거였죠. 뭐 사장님이 해외여행 가셨다고 해서 못 탔는데 그 부분은 좀 어이가 없는 부분이고 좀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되어서 얼른 시승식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알람무복 되세요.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